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영적인 열매들 맺어가시는 아름다운 인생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은 아름다운 열매들 9번째 절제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받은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령의 열매 9가지 벌써 마지막 번째인데 뭐뭐가 있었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아, 절제는 다 하시는군요. 아, 왠지 오늘은 절제 열매를 다 같이 맺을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이 생기는 시간입니다. 아, 할렐루야. 아멘. 지난 2007년에 아시안컵 축구대회 기간 중에 불상사가 있었다고 합니다. 유흥업소에서 이제 축구 선수들이 이렇게 유흥을 즐겼던 거죠. 이것 때문에 이제 나라가 발칵 뒤집히고 뭐 선수들은 눈물로 사과했던 그런 일이 있었는데, 제가 오늘 말씀을 이제 어떻게 도입을 할까 생각하면서 인터넷을 검색하다 보니까 제가 찾은 것은 비단 2007년에 일어난 축구단이 축구 경기를 하러 아시안컵을 하러 가서 그 음주가문을 즐겼던 절제하지 않은 모습 때문에 사람들에게 큰 어려움을 마음의 불편함을 주었던 것 같은 사건이 비단 이 사건만이 아니라 잊을만 하면 나오고 잊을만 하면 나오고 하면서 계속 반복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 왜 그들이 비난받았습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는 돈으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자유시간에 그들 하고 싶은 거 했는데 왜 비난을 받을까요? 아, 여러분께는 비난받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나라를 대표해서 나간 선수들이 그런 그 방탕한 생활을 하고 하니까 그래서 비난받았던 것 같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저도 똑같은 마음입니다. 맞습니다. 국민의 세금으로 먹고 살고 국민의 세금으로 운동하고 국가를 대표해서 간 그 자리에서 그들이 자신 개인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절제하지 못했던 모습, 자신들이 해야 될 일에 소홀했던 그 모습 때문에 국민들은 함께 공분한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읽으셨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자들이 걸어가야 될 길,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를 운동하는 선수들의 비유에서 우리에게 설명해 준 본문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예주가 아주 많이 시끄럽네요. 낮에도 그렇고. 네. 자, <laughs> 네. 네. 전하지 아니하고는 참을 수 없다.
자, 여러분 이제 오늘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 운동선수들의 자세에 빗대어서 신앙인이 가지고 있어야 될 자세를 설명해 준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본문 속에서 유난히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운동선수들의 노력, 어떤 모습이 있습니까? 모든 것에 절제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운동선수는 절제하는 능력이 참 탁월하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절제를 많이 합니다. 사사로운 욕망들을 막 누르는 것, 가고 싶은 곳 가지 않고, 놀고 싶은 것 놀지 않고, 보고 싶은 사람 보지 않고, 가고 싶은 것, 놀고 싶은 것, 누리고 싶은 것 하지 않고, 먹고 싶은 것 먹지 않고, 그 나이에, 그 젊은 나이에, 그 혈기 왕성한 나이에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겠어요? 그런데 그 하고 싶은 많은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한 가지에 집중하고 있는 그 모습이다라는 것이죠. 심지어는 자신이 먹는 양까지도 조절해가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권투를 좀 했었잖아요. 그 권투할 때 그냥 재미삼아 운동삼아 권투할 때는 그냥 막 먹어요. 운동 끝나고 막 삼겹살 막 구워 먹고 막 같이 막 먹고 배부르게 먹고 또 운동해요. 근데 시합 나가기 전에는 계체량하기 위해서 몸을 쫙 빼잖아요. 그러면은 막 운동을 하면 하루에 막 3, 4kg씩 빼는데 줄넘기를 아무리 해도, 아무리 권투를 열심히 해도 땀이 안 날 정도로, 침을 뱉어도 침이 안 나올 정도로 그렇게 모든 걸 다 빼야지 3kg, 4kg가 하룻밤에 빠져요. 그렇게 해서 계체량을 통과하고 그렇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합니까? 왜 땀이 안 날 정도로 하루에 3kg, 4kg나 빼면서 그렇게 막 고된 운동을 합니까? 시합에 나가서 이기려고 하는 거죠. 그렇죠? 이기기 위해서, 시합에 나가서 이기기 위해서 자신의 필요한 것들을 다 절제하고 그렇게 노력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말씀 속에서도 여러분께서 그런 모습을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운동선수들의 절제하는 모습을 비추어서 우리는 신앙의 경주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당시 운동선수들은 운동을 하고 나면 이제 그 월계수관을 받게 되는데, 하물며 썩어버릴 그 이파리로 된, 나무로 된 월계수관을 위해서도 이토록 노력하고 열심히 하는데, 의의 면류관을 받게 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서 어떠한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인가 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시면 좋겠다라는 것입니다. 절제라는 것을 영어 번역 중에 쉬운 번역에 보니까 셀프 컨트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스스로 자기를 조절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절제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절제가 주제이고 바울 사도도 운동하는 사람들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도 신앙인도 절제해야 된다고 하는데, 이제 제 스스로 고민이 됐습니다. 왜 신앙인은 절제해야 되는 것인가?
이 세상에 얼마나 많은 것들이 있는데 왜 절제해야 되는 것인가 계속해서 고민하면서 성경에 있는 절제라는 단어가 들어간 구절들을 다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면서 거기서 특이한 부분을 하나 찾았는데, 바울 사도 아시죠? 바울 사도가 이제 3차 전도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이제 유대인들에 의해서 잡혀서 감옥에 갇히게 되잖아요. 이제 감옥에 갇혀서 이제 마지막으로 로마로 압송하게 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이 감옥에 갇혔을 때 총독이 찾아옵니다. 벨릭스라는 총독이 찾아오는데, 벨릭스라는 총독이 와가지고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이 있었는데 얼마나 특별해요. 얼마나 소중합니까? 그때 상황을 사도행전에 이렇게 묘사하고 있는 걸 한번 찾아볼까요? 신약성경 241쪽입니다. 사도행전 24장 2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41쪽 사도행전 24장 25절 말씀. 네? 31쪽입니까? 아, 네. 231쪽이라고 합니다. 아, 저도 이제 슬슬 노안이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아, 네, 잘 못 봤나 봐요, 제가. 네. 사도행전 24장 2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 올 심판을 강론하니 벨릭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아멘. 지금 이 상황 간단히 요약을 하면은 벨릭스가 이야기하러 왔는데 벨릭스가 뭔가 이렇게 꽁지를 빼면서 도망가는 듯한 느낌의 어떤 본문 말씀이죠. 근데 바울이 지금 벨릭스 총독 그 특별한 분을 만나는 그 자리에서 벨릭스에게 강론한 게 있습니다. 뭡니까? 의에 대해서, 그리고 장차 올 심판에 대해서, 그리고 아니 모르시더라도 절제에 대해서. 아, 네, 감사합니다. 대답을 절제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 세 가지를 말했습니다. 벨릭스 총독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지금 바울이 벨릭스 총독이 직접 찾아와서 이야기를 나눌 정도면 굉장히 특별한 기회입니다. 말 잘하면, 왜냐하면 억울하게 왔거든요. 이미 억울하게 왔고, 또 바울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시민권도 있고 말도 잘하고 뭐 히브리어, 헬라어 이런 거 다 잘하잖아요. 얼마든지 능통하게 수사하게 또 전공했던 사람이니까 말을 잘해서 풀려나갈 수도 있는 기회예요, 기회. 근데 그런 기회에 바울이 그 벨릭스 총독에게 그 중요한 순간에 했던 이야기가 의, 장차 올 심판, 절제였다라는 것이죠. 이게 저는 매우 특별하게 보였습니다. 왜 그랬을까? 바울에게는 매우 특별한 기회였을 텐데 그 중요한 순간에 가장 해야 될 말을 하지 않았을까? 여기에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계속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의라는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열려진 길이 의입니다. 그리고 장차올 심판, 이 두 가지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의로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말미암아 우리가 걸어갈 길이 열렸고, 장차올 심판, 그리고 그 사이에 끼어있는 절제. 제가 나름대로 해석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열려진 이 길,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그 심판의 날까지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는 절제가 필요하다. 이렇게 제가 이제 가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정을 세우고서 그러면 정말 이것이 맞을까? 여기서 이렇게 강론하고 있는 것이 그런 의미가 있는 게 맞을까라고 한번 이제 가정을 세우고서 더 절제에 대해서 찾아보았습니다. 이제 바울 서신서를 찾아볼 수밖에 없는데, 바울이 이제 편지를 썼던 그 서신서 가운데 절제라는 이제 단어가 들어간 부분들을 이렇게 모아서 같이 찾아보니까 그 절제가 바울이 말하고 있는, 말할 때마다 쓰는 절제가 신도, 성도들의 생활에서 곳곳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제시되는 성도의 모습으로서 절제를 권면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하나씩 좀 찾아보시면, 여러분, 바울은 결혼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뭐 숨겨놓은 자식이 있다든가. 아, 네, 총각입니다. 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맞습니다. 바울은 결혼 안 했습니다. 근데 이 바울이 결혼 안 하고 총각들에게 권면을 하는 내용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거의 비슷한 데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는데요. 고린도전서 7장, 신약성경 270쪽 고린도전서 7장 9절 말씀입니다. 이제 거기서 계속 왔다 갔다 할 테니까요. 거기 쫙 펼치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각들에게 뭐라고 권면합니까? 고린도전서 7장 9절 시작. 만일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아멘. 바울은 할 수만 있다면 자기처럼 결혼 안 하고 사역에 온 몸을 다 투신하는 걸 바라지만, 그러나 너희들이 절제하지 못해서 정욕이 끓어넘친다면 그거로 죄를 짓는 것보다 차라리 결혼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그럼 결혼한 사람들에게는요? 결혼한 사람들에게는 일단 분방하지 마라. 각방 쓰지 말라고 합니다. 각방 쓰지 말고, 그러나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해서라면, 그러면 합의하에 얼마간 분방할 수 있다. 그리고 나서 하는 이야기가 7장 5절 보십시오. 바로 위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7장 5절 중간부터 보시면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결혼했다면 결혼 생활을 잘 항상 합방해서 잘 지내는 게 좋은데 만약 기도하기 위해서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분방해야 된다면 잠시 동안 합의하에 하되 그러나 다시 합방해라. 왜냐하면 그렇게 지내는 것이 결국에는 사탄의 유혹거리, 사탄에게 시험거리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렇게 부부간에 혹은 총각뿐만 아니라 교회 안에서 지도자, 감독, 하나님의 청지기, 영적인 지도자를 세울 때도 비슷한 권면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디모데 전서 3장 2절 말씀 조금만 넘기시면 339쪽에 디모데 전서 3장 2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이 교회의 지도자가 될까요? 어떤 사람이 하나님의 청지기로서 영적인 일을 감당해 나가야 될까요? 디모데전서 3장 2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여기서도 절제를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와 비슷한 맥락으로 디도에게도 말하는데 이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도서 1장 8절 말씀인데요. 오직 나그네를 대접하며 선행을 좋아하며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는 사람을 감독으로 교회 지도자로 세워라. 또 있습니다. 집사의 조건도 있습니다. 집사의 조건, 디모데전서 3장 11절 말씀 339쪽에 보시면 바로 나오죠. 집사의 직분 3장 11절 말씀, 그 10절 끝에만 보시더라도 남자 집사는 이런 사람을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이렇게 끝나죠. 이제 여자에 대한 이야기를, 여자 집사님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집사의 직분 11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그리고 나서 이건 찾지 않겠지만 디도서 2장 2절에 보면 남자에 대해서 한 번 더 권면합니다. 뭐라고 하냐면 남자에겐 특별히 한 번 더 권면하는데 늙은 남자는 절제하라. 네. 이 부분이 좀 의미심장하다고 생각했어요. 남자는 언제까지 절제해야 되는가라는 고민 사실 있지 않습니까? 근데 남자는 늙어서도 절제해야 된다. 끝까지 그냥 절제해라 라고 권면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결국에 오늘 말씀으로 다시 돌아오면 오늘 말씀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바울 사도는 이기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이기는 삶을 살기 원한다면 모든 일에 절제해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썩지 않을 면류관을 얻기 원한다면 모든 일에 절제하라 라고 서신서와 오늘 본문 속에서 계속 절제를 모든 삶의 구체적인 부분에 결국 오늘 말씀 속에서 그 모든 것을 총망라해서 모든 일에 절제해야 된다.
그리고 더불어서 디모데 후서도 찾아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1장 7절 말씀. 절제를 권면하고 있는데 그 절제가 어떻게 가능한지 디모데 후서 1장 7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절제를 권면할 뿐만 아니라 이 절제를 하나님께서 그럼 절제할 수 있는 마음도 주실 것이다. 그러니 끝까지 절제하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절제라는 것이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인 것이 아닙니다. 지금 같이 말씀을 하나하나 찾아보셨던 것처럼 바울 사도는 신앙생활의 곳곳에서 절제를 요구하고 있고 모든 부분에서 있어서 절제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절제하는 마음을 주신다라고 그렇게 끝까지 절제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은 절제가 우리에게 있으면 좋다라는 의미가 아니라는 거예요. 없어도 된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하나만 더 찾아볼까요? 절제가 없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3장입니다. 신약성경 345쪽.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디모데후서 3장은 말세에 나타나는 말세에 대한 경고입니다. 말세에 이런 일들이 나타나고 말세에 이런 사람들이 등장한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3절까지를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여러분, 말세에 멸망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데 말세에 멸망하는 사람들의 특징 중에 하나, 무절제가 나오는 거 보이시죠? 절제하지 못하는 사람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절제가 우리에게 있으면 좋은 거고 없어도 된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반드시 우리 안에 절제라는 열매를 맺어야 하는 것이죠. 이와 같은 것들을 종합해 볼 때 바울이 벨릭스 총독을 만났을 때 그 짧은 시간에 그 중요한 시간에 절제에 대해서 말한 것, 의와 장차올 심판과 절제를 말한 것은 매우 유의미하다. 의미가 있는 것이다. 아주 의도된 것이다 라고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오히려 이 절제는 우리가 장차올 심판을 준비하는 가장 중요한 자세입니다.
말세에 멸망하는 사람에 들어가지 않게 되는 매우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라는 것이죠. 네, 제가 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특별히 또 이 벨릭스 총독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많이 묵상을 하면서 그 위대한 설교자 아닙니까? 사도 바울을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살았잖아요. 근데 이 위대한 설교자가 벨릭스 총독에게 1대1로, 정확히 이제 벨릭스 총독의 아내가 왔으니까 1대2로 같이 이야기를 나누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의, 그리고 심판, 절제를 나눴는데 이 벨릭스 총독이 예수님을 만나고 믿었을까요? 안 믿었을까요? 잘 모르겠지만 그게 정답이죠. 잘 모르겠지만 성경으로 보자면 그렇지 않습니다. 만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사도행전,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도행전 24장 26절에 보면 벨릭스 총독이 바울에게 가서 말을 이렇게 건네는 장면이 사실 이제 그 이후에도 몇 번이 나오긴 하는데 그렇게 한 의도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벨릭스가 바울에게 찾아간 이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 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하더라. 자주 만났습니다. 그 위대한 바울 사도를 자주 불러서 만났답니다. 왜요? 돈 받으려고. 바울이 나 이렇게 좀 해주면은 내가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나 나갈 수 있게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좀 도와주겠다. 이런 말을 듣고 싶은 마음에 그 위대한 사도 바울을 자주 만나면서 돈만 생각했던 거죠. 그리고 바울이 의와 심판과 절제에 대해 이야기할 때 얼른 뒤로 돌아서 꽁무니 빼는 사람. 그리고 결국에 바울을 석방시켜주지도 않고 뭐 어떻게 재판하지도 않고 2년 동안 질질 끌다가 총독이 바뀝니다. 이게 이제 사도행전에 보면 나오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하물며 그 위대한 전도자인 사도 바울이 1대1로 전하는 그 복음을 그렇게 많이 들었음에도 변하지 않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과연 몇 명이나 하나님을 만날 수 있을까? 어떻게 보면 한편으로는 위안이고 한편으로는 도전입니다. 과연 우리 가운데 이 소원교회에서 이렇게 만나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마지막 때에 구원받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되면서 처음에는 답답하다. 아, 바울도 그랬구나. 그렇게 하면서 답답한 마음이 들다가 이제 기도가 바뀌었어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하나님, 제발 우리 교회, 이제 뭐 아직 몇 분 안 되시니까 우리 교회에 있는 모든 분들은 절제라는 열매를 잘 맺어서 성령이 주시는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어서 마지막 때에, 구원의 때에, 심판의 때에 주님 품에 안기게 해주세요. 거기 가서 옆에 돌아봤더니 우리 집사님 계시고, 옆에 봤더니 권사님 계시고, 옆에 봤더니 성도님 계시고, 옆에 봤더니 장로님도 계시고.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절제라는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 가서 그날 그때 같이 이렇게 다시 만날 수 있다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 이제 여기서 우리 한 가지 더 생각해 봐야 돼요. 절제라는 열매를 어떻게 하면 맺을 수 있을까라는 구체적인 고민을 좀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절제라는 열매를 여러분 우리가 함께 어떻게 맺으면 좋을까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게 있습니다. 이게 뭘까요?
절제가 안 돼.
어떠세요, 여러분? 어떠세요? 화끈하죠? 네. 여러분, 절제가 되지 않으면 이렇게 터집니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기고 갖고 싶은 거 다 가져서 무절제하면 이렇게 터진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도 오늘 말씀 뒤에 이어지는 바울의 모습을 한번 보십시오. 오늘 본문 말씀 이어지는 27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 위대한 사도 바울, 그 놀라운 사도 바울이 어떻게 했는지 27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바울도 이렇게 터질 걸 두려워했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자기 몸을 계속해서 쳐서 복종케 하는 절제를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계속해서 쳐서 복종케 하는 노력을 한 이유, 왜 그렇습니까? 마지막에 올 심판이 자신도 아직 두려운 마음이 있기 때문이죠. 삼층천에 갔다 왔지만 그 심판 앞에 두려운 마음이 여전히 있었던 거죠. 언젠가 터져버릴 수 있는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그 터지는 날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서 절제했다는 것이죠. 지금 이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쳐서 복종케 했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그 터지는 때를 모르는 사람은 이것 집착하고 저것 집착하고 저것 끌어모으고 다 집어넣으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 그때를 바라볼 수 있다면, 터지는 그때가 우리에게 반드시 온다는 것을 알고 있다면, 우리가 무절제하면 그때 우리가 터져버릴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은 조금 더 절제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약간 좀 시끄럽지만 풍선을 한번 좀 준비해봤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경에서 예언한 대로 심판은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우리가 걸어가야만 하는 의의 길은 열렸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나시죠?
반드시 마지막 심판은 올 것이고 의의 길은 우리에게 열렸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지금 이 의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근데 이 길은 절제 없이는 걸어갈 수 없는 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모든 것을 제하고 오직 골고다만 바라보았던 것처럼 모든 것을 절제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절제가 없으면 이 길을 끝까지 걸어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무절제한 사람은 우리가 같이 디모데후서 3장에서 읽었던 것처럼 무절제한 자, 절제하지 못하는 자는 마지막 때 그 심판의 때에 그 절망 속에 있는 사람들 중에 발견된다는 것이죠. 풍선 불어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던 것처럼 절제함 없이 살아가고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내가 즐기고 싶은 거 다 즐기는 사람은 이 풍선이 터져버린 것과 같은 마지막을 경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때가 이르기 전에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것, 오늘 오전 말씀 기억나시죠? 하나님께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것 이외의 모든 것들을 절제하는 훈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오직 기쁨을 드릴 수 있는 그 삶, 그거 이외에 다른 것들을 절제하는 훈련을 하고 노력을 하고 그 절제의 열매를 맺을 때야 비로소 우리는 그 심판의 때가 기쁨의 때요, 승리의 때요, 즐거움이고 잔치의 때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께서 이 세상에 썩어갈 것들에 너무 매이지 마시고 썩지 아니할 면류관을 바라보시면서 이 세상에서의 삶을 절제하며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셔서 결국 하나님께서 주시는 의의 면류관을 받아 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